오늘 마태복음 20장 17절부터 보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께서 이제 하늘의 왕국, 그러니까 천년왕국이죠. 그래서 주님의 좌우편에 앉고 싶다는 그런 제자들에게 이제 주님 말씀하셔요. 뭔 얘기냐면 21절 한번 봅시다. 17절부터 아예 읽읍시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길에서 12제자를 따로 데려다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사람의 아들이, 예수님이 배반을 당해 수제사장들, 개역성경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넘겨지매 그들이 그를 죽이기로 정죄하고, 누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정죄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얘기했죠. 오늘날 한국교회에 예수님 파는 자들이 많아요. 그게 큰 교회 목사들이, 큰 교회 목사들. 응? 이거 똑같아요. 아주 정치하는 사람들과 결탁해서 요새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그 영광을 가리는 자들. 그래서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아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정죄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예수님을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요, 셋째 날에 그가 다시 일어나 하시니라. 어떻게? 셋째 날은, 영어 성경 봅시다. 셋째 날이라고 돼 있죠. 셋째 날이 뭐예요? Third day죠. Third day. 여러분 영어 성경 찾아보세요. 영어 보세요. First day, second day, third day. First day는 내일이에요. First day 내일. Second day는 모레. Third day는 글피예요. 글피. 예수님은 목요일 날 죽으셔야 해요. 그래야 금요일, 토요일 날, 일요일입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또 미국에서 어떤 분이 장황하게 저 앞번에 뭐 댓글을 저한테 메일로, 개인 메일로 보내셨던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목요일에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third day, 셋째 날에 다시 일어나리라. 그때 세베대 아이들의 어머니가 자기 아들과 함께 그분께 나와 경배하며 그분께 이렇게 무엇인가를 바라며, 무엇을 바랬겠어요? 세베대 아들. 이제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살로메죠. 살로메. 그분께서 그녀에게 이르되, 자기 아들에게 무엇인가를 바라매, 자기 아들에게 주님이 무언가를 해주기를 바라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살로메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예요.
어머니가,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가 그분께 이르되 주의 왕국에서 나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주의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허락하옵소서 하니. 뭔 얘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쭉 더 합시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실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나를 잠기게 한 그 침례로 너희가 침례를 받을 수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그분께 이르되 우리가 할 수 있나 하매. 자, 뭔 얘기예요 지금? 아까 살로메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이제 이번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면 임금이 될 줄 아는 거예요. 왕으로 등극할지 안 거예요. 그러면 그 아들한테 영의정 좌의정을 달라는 거예요. 그 영의정 좌의정 자리를. 그 예수님께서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려면 뭐예요? 내가 마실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면 나도 나를 잠기게 한 그 침례로 너희가 침례를 받을 수 있나 하시니 그들이 그분께 이르되 우리가 할 수 있나 하이다. 큰 소리를 치는데 이건 뭐예요? 십자가. 너희가 내가 지는 십자가를, 그러니까 잔을 마실 수 있냐 이거예요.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참으로 내 잔을 마시고 나를 잠기게 한 그 침례로 침례를 받으려니와 내 오른편과 내 왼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니라. 내가 줄 것이 아니야. 다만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해 그것을 예비하신지 그들이 그것을 받을 것이니라. 아버지께서 줄 것인데 이건 뭐예요? 내가 영광을 받기 전에 고난을 받아야겠다는, 고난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너희가 그 영광부터 생각하는구나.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열 제자가 그것을 듣고 두 형제에게 분개하거늘 왜? 이놈들이 영의정 좌의정 자리정자를 달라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이방인의 통치자들이 그들에게 지배권을 행사하고 큰 자들이 그들에게 권위가 행사한 것을 너희가 알거니와. 이방인의 통치자들이 뭐예요? 그냥 지금 이방인들이 현재 통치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통치해야 할 것을 현재도 아무리 지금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지만 이건 이방인들의 통치자들이에요. 주님 입장으로 볼 때는. 이스라엘에도 그랬단 말이에요. 너희끼리는 그리하지 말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기에 크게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너희 종이 될지니라. 이와 같이 사람의 아들 예수님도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기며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왔느니라. 그런 얘기죠.
무슨 얘기예요? 그들은 땅의 것만 생각합니다. 땅의 것만. 예수님을 3년 반 공생애를 따라다녔고 다 다니고도 예수님이 분명히 여기서 십자가를 얘기하잖아요. 십자가. 근데 십자가를 한 번만 얘기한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16장 11절, 27장 22절, 23절 보면은 그 죽으심과 부활에 관해서 지금 두 번 말씀하시고 이제 세 번째 말씀하시는 건데 주의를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날 뭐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때 뭐예요? 십자가를 말씀하셨고 고난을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그걸 오해를 한 거지만 오늘날은 뭐예요? 드러내놓고 십자가는 얘기 안 해요. 드러내놓고 영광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산다는 거. 아까 말한 대로 살로메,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 뭐예요? 응? 아, 당신이 지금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면 왕으로 오셨으니까 그 영의정 좌의정 자리를 우리 아들한테 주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열제자가 가만히 있어요? 분개하지? 오늘날 그렇습니다. 말씀을 어떻게 고난은 가르치지 않아요. 고난은 가르치지 않아요. 특히 한국에는 여러분 알다시피 세계에서 제일 개신교에서 큰 교회, 순복음교회. 들어가도 볼 것 같고 나가도 볼 것 같고. 아까 뭐예요? 영광이 있기 전에 고난이 있는 거예요. 상급은 어디가 있는 거예요? 이 땅이 아니에요. 이 땅이 아니고 우리는 휴거되는 거. 그 순간부터 이제 우리가 주님이 받는 영광에 우리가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예 이 땅에서는 가르치지 않아요. 가르치지 않아요. 그랬을 때 아까 말한 대로 18절 봅시다. 18절. 주님께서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18절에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길에서 12제자를 따로 데려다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사람의 아들이 배반을 당해 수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그를, 누구를, 나를 죽이기로 정죄하고 사형으로 정죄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몇 개인데 죽이기로, 겔스 사형으로 죽이기로 했는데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 한다는 거. 십자가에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나. 십자가에 못 박혀 하시고 내가 내일 모레 급히 부활할 것이다 가르쳐줬는데 그냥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뭐 솔직히 목사님들 말씀 선포하는 것이 그냥 다 과연 다 성경적이냐 그걸 따지기 전에 제가 여러 번 얘기합니다. 뭐 전주에서 뭐 2시간 반 예배를 드리는 데가 있대. 몇 번 얘기했죠. 일요일 날. 아, 그런 교회가 있어요. 저도 야, 대단하다. 2시간 반. 그래서 가보진 못하고 유튜브에서 그 교회를 봐서 그랬더니 말씀은 고작 25분이야. 나머지는 1시간 50분간은 그냥 펄떡펄떡 뛰고, 어? 반주에 맞춰서 뛰고 나와서 이거. 그러다가 20분, 25분은 졸아. 그냥 뛰었으니까 졸아야지. 실컷 뛰었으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들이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거예요. 아까 노래방 가. 그러려면. 왜 노래방을 가요? 아, 그냥 마음이 뭐 울적하고, 어? 마음이 울적하고 뭐 할 때 그런 거 있죠. 노래도. 그 노래방 갔다 오는 거랑 똑같은 거야. 예배당 가서. 제자들이나 지금 진배가 없어요. 다를 바가 없어. 응? 그랬을 때 바라는 건 뭐예요? 아까 살로메, 요한의 야고보 어머니가 내 자식 영의정 앉혀달라는 것. 그러니까 우의정, 좌의정. 응? 지금 부모들이 하는 게 뭐예요? 자식 잘 되게 해달라는 거, 높은 자리 가게 해달라는 거. 응? 그러니까 그런 걸 이용해 가지고, 응? 응? 대통령 선거 때만 되면, 응? 교회 가고 후보자들이, 응? 그런 걸 이용해 먹는 세상 사람들도 잘 안다고요. 그걸 잘 알아요. 응? 그래서 정치가 종교를 이용을 해 먹는데, 아까 예수님은 뭐예요? 20절에 보니까, 응? 한번 봅시다. 그때 세베대 아이들이 어머니가 자기 아들과 함께 그분께 나와 경배하며, 그분께 경배하며 자기 아이들과 함께 무엇인가를 바래. 아, 뭘 원하냐? 그녀가 그분께 이르되 주의 왕국에서 나의 이 아들이, 두 아들이 하나는 주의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함께 허락해달라는 거. 관심은 뭐예요? 이 땅이에요, 땅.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소원하는 거예요. 여기 두 사람은 우의정, 좌의정 누구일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요한계시록의 그 두 인물도 안 보여요? 두 사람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거죠. 뭐 누구라고 해놓은 적은 없어요. 보면 뭐예요? 예를 들어서 두 증인이라고 합시다. 모세, 엘리야. 그들은 구약 때 어땠습니까? 또 하나는 뭐예요? 계시록 때 대환란 때 가서 이 땅에 와서 다시 또 죽임당하고 온갖 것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은 거예요.
주님의 우의정 좌의정 두 자리가 모세와 엘리야다면 그들 한번 비교해 보라고. 영광 좋은 일만 있었어요? 마른 자리만 돌았어요? 예수님의 12제자 중 11, 가룟 유다를 빼고 11제자가 어떻게 죽임당했어요? 세상에 부귀영화 누렸어요? 이들도 이제 나중에서 예수님이 죽고 나서 부활하시고 나서 그때서 말씀을 깨닫게 된 건데, 우리는 뭡니까? 이 땅이 아니에요. 이 땅이 아닙니다. 쇼부라고 그러죠. 쇼부. 응? 우리 땅에서 쇼부 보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럴 것 같으면 저거, 응? 우리나라는 뭐예요? 뭐, 저, 현대 삼성, 어? LG 사장이 제일 거가 복 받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꾸, 응? 물론 구약적인 관점에서는 있었어요. 어? 이 땅에서, 어? 뭐, 요셉, 다니엘, 2인자 자리였잖아요. 요셉도 총리, 다니엘도 총리였습니다. 그런데 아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여러분 무엇을 원합니까? 어? 무엇을 원해요? 느헤미야한테 물었어요. 왕이. 그랬을 때 느헤미야는 뭐예요? 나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그랬어요? 응? 예루살렘에 돌아가 내가 그 도시를 재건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부탁을 했어요. 에스더는 마찬가지예요. 왕이 그대의 소원이 무엇냐? 왕비 에스더야. 그대의 요청이 무엇이냐 했을 때 유대 민족의 구원을 구했어요. 유대 민족의 구원을. 응? 또 어떤 소경이 주님께 물읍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우리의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이. 물론 그것은 육체적인 거지만 우리한테 비하면 영적 눈이 열려. 여러분 눈 먼 사람 있어요? 영적 눈을 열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성경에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그런데 어떤 걸? 믿음으로 구하는데 정욕에 쓰려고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좋은 것은 뭐예요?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구하라는데, 그런데 전부 구하는 것이 정욕에 쓰려고 구해요. 정욕에 쓰려고. 세상 것을 구해요. 또 하나는 뭐예요? 두 마음으로 구해요. 두 마음. 설령 주겠어? 주겠어? 그러면서 주를 시험하려고. 어? 혹시 그런 마음 내세요? 11조 많이 내는데, 아, 이거 11조 많이 내면 주님께서 더 주시겠지. 이 현금 안 하면 주님께서 다음에 쪽박차게 하시겠지. 그런 마음으로 내십니까? 감사해요, 감사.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아까 똑같은 거예요. 왜 하나님 이 땅에서 뭐 주지도 않는데 내가 주님께 뭐 드릴 게 뭐 있어? 22절. 예수님께서 응답하시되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다. 뭘? 우리에게 겪어야 할 건 뭐예요? 주님이 겪는 것. 십자가. 내가 마실 잔 너희가 마셨으면 나를 잠기게 한 그 침례. 지금 저 엉뚱한 저 안상홍 같은데 뭐 유월절을 지켜? 그 뭐 떡을 떼고 만찬하고, 그 만찬은 뭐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말하는 거예요. 죽으심을 말하는 거. 응? 우리가 비록 예수님 같이 나 십자가에 못 박히고 피를 흘리고 그렇지 못할 망정 그 빵을 떼고 잔을 먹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저기 그 구약의 유월절이야? 출애굽 그거야? 안상홍 무지랭이들아? 안상홍이한테도 가서 뭐 10만 명 있다는구만 그가. 응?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참으로 내 잔을 마시고 나를 잠기게 한 그 침례를 받으려니와. 십자가이죠? 내 오른편과 내 왼편에 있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다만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해 그것을 예비하시든지 그들이 그것을 받을 것이니라. 주님이 주는 게 아니라 나중에 아버지께서 주신다. 열 제자가 그것을 듣고 두 형제에게 분개하거늘. 다투는 거예요. 서로 다투는 거예요. 땅의 것 가지고 서로 맞으려고. 응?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이방인들의 통치자들이 그들에게 지배권을 행사하고 큰 자들이 그들에게 권위가 행사하는 것을 너희가 알거니와. 그때도 그러고 현재도 그런단 말이에요. 응? 이게 권력의 맛이에요. 권력의 맛. 여러분 그냥 이번 선거 때 겪어보세요. 이전 투구를 하잖아요. 죽고 살고 하잖아요. 죽고 살고 하잖아요. 응? 그래서 그냥 응? 정권 뺏기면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들 사람 입장에서는. 아까 그들은 이방인들의 통치자들, 이방인들의 통치자. 여러분 새로운 정부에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너무 기대하지 마. 모르겠습니다. 앞에 사람이 얼마나 개판을 쳤죠. 막말로. 앞에 정부가 그냥 워낙 개판을 쳐버려서 어? 그 초등학교 학생이 대통령을 해도 그렇게는 안 할 거예요. 그 사람보다는 낫겠지. 그러나 여러분 땅의 통치를 기대하지 마세요. 또 저 영남지방을 포함해서 아, 우리가 정권 잃어버렸다, 상심하십니까? 그럴 것도 없어요. 어차피 이방인들의 통치자다, 이 땅은. 그런데 그럼으로써 너희끼리는 그래야지 말지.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게 되고자 하는 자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크게 되고 싶으면 어디서? 하늘에서 크게 되고 싶으면 섬기는 자가 되라는 말이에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의 역할을 하라고. 왜? 주님이 마가복음에 봅니다. 마가복음 나와 있어요. 주님 오신 목적이에요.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기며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십자가죠, 이거 십자가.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뭐 우리가 죽는다고 해서 우리가 대속물이 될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 섬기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어제 오늘 이쪽에 뭐 공사를 조금 하면인데 전기공사 조금 하는데 비용이 좀 더 나온지 알아요. 보니까 전기선 이렇게 이렇게 여는데 내가 목사님이라 그런가 생각하기에 비용을 조금 더 달라고 그러더라고. 그냥 깎지 않고 줬어요. 깎지 않고. 아, 저 사람이 어? 왜? 내가 목사기 때문에. 그리고 전도했어요. 밥 한 끼 먹이면서. 그냥 모르겠어요. 뭐 그 양반이 뭐 나를 뭐 바가지 씌우든 않겠지만 내 마음에 조금 견적이 센데 하면서도 깎으면 또 뭐 한 20몇만 원짜리 공사돼요. 20몇만 원짜리인데 그 깎으면 몇만 원 되겠어요. 그래서 하고 했는데 여러분 손해 보시고 손해 보셔요. 섬기고 종이 되세요. 그게 진정한 우리가 마땅히 자기 십자가를 지시기 바랍니다. 그냥 마른 자리만 돌고 영광만 받을 게 추구할 게 아니라 아까 그 요한 야고보의 어머니 같이 그럴 게 아니라 우리는 주님을 항상 생각하면서 할 수 있다면 섬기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